아, 맞다. 그리고 아버지가 어제 수술하셨거든.
아, 그래서.
수술했는데, 수술이 아주 잘 됐답니다. 잘 돼가지고 이제 붓기가 좀 있는데
<laughs> 걔네 이제 약간 걱정하더라니까. 요즘에 그 영상 보니까 이제 좀 걱정하대 보면.
걱정하지.
걱정되나? 어? 걱정되나? 어? 한숨 푹 잔다고 생각해. 응? 걱정하지 말고. 맞지?
걱정하지. 걱정하고, 아버지가 이제 뇌혈관 꽈리라고 살짝 이게 물풍선처럼 이렇게 혈관이 이렇게 늘어지는 게 있는데, 그거를 보통은 이제 어떤 시술로서 메꿔버리는데, 아버지는 이게 이걸 혈관이 이렇게 좀 불규칙하게 이렇게 튀어나왔나 봐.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냥 수술인데 핀셋으로 그냥 찝어버린다. 찝어가지고 혈을 안 터지게끔 막아주는 거지. 뭐 그런 수술을 했어요. 했는데 수술이 잘 됐답니다. 잘 됐고 오늘 하루 됐는데, 하루 지났는데 수술하고 중환자실에 바로 들어갔다가 오늘 아침에 이제 일반 병동으로 나와가지고 계신데, 아버지하고 이제 통화를 했지. 통화했거든요. 통화했는데 아버지가 이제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는데 아버지는 살짝 걱정하셨어. 걱정하는데 생각보다 이제 괜찮네. <laughs> 괜찮네 이러면서 편안하게 수술 마쳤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 자, 아버지 혹시 방송 보시는지 모르겠네. 빨리 쾌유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그냥 수술해야겠구나.
아니, 그게 아니고 원래 날짜는 잡혀 있었지. 원래 날짜 잡혀 있었거든요. 근데 애들이 못 가잖아. 그러니까 아버지를 볼 수 있는 기간이 방학 기간이니까, 방학 기간에 이제 애들 데리고 아버지 이제 보고, 특히 둘째를 한 번도 안 봤기 때문에, 처음 보기 때문에 기쁜 생각이지 약한 생각인지 모르지만 제 생각에는 아버지가 이제 둘째하고 애를 한번 보면은, 손주 손녀를 보면은 좀 더 힘을 좀 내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 그래가지고 원래는 이제 내 형평상 갈 수 없는 타이밍인데, 시기는 무조건 가야 되고 형평상 가기 힘든 시기인데 모든 거를 뭐 <laughs> 모든 거를 제쳐두고 이제 살짝 이게 갔지. 가가지고 아버지 이제 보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갔을 때 3주 갔다 왔잖아. 3주. 3주 갔다 왔어요. 3주 갔다 왔는데 가 있는 동안 이제 지겹도록 애들하고 지겹도록, 지겹다는 거는 정이 붙는다는 소리거든. 그냥 살짝 이제 처음 딱 봤을 때에 와 반갑다 이러면은 바로 이제 그 이제 확 흥분된 게 금방 쑥 꺼져버리거든. 어느 정도 하루 이틀 지나면은. 그러고 난 다음에는 그 오랜만에 봤다는 그 기운이 살짝 사라져. 사라지고 난 후에는 좀 지겹지만은 잔잔하게 뚝 떨어졌는 게 계속 있으면서 잔잔하게 있다가 갈 때쯤에 그게 다시 솟구쳐 오르거든. 근데 요 공백 요 시간을 길게 잡아버리면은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넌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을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조그맣던 너의 하얀 손 위에 빛나는 보석처럼 영원의 약속이 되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I love you. 어쨌든 수술이 잘 됐답니다.